보고서 읽어볼래? 구독과 좋아요. 이번 보고서는 LX세미콘, 이수페타시스, 디아이, 덕산네오룩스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LX세미콘이고요. LX세미콘 같은 경우에는 지난 17일에 텔레칩스 지분을 10.9%를 취득을 했습니다. 자, 차량용 그리고 가전용 SoC 그리고 MCU 사업을 강화할 계획을 갖고 있고요. 동사의 SoC 부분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디스플레이향으로 집중되어 있어서 성장성이 좀 제한적이라고 합니다. 자동차 AVN 그리고 디지털 콕핏용 AP 등을 주력 사업으로 하고 있는 텔레칩스를 그렇기 때문에 지분을 좀 인수를 한 것이죠. 차량용 MCU와 NPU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고요. 향후 텔레칩스와의 협업을 제품 다변화를 통해서 동사의 SoC 사업의 확대하고 긍정적인 효과를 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연간 내내 견조한 실적은 중국 패널 고객사의 점진적 점유율 상승과 OLED향, T콘, DDI 수요가 강하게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것을 좋아하는 이유는 이미 지난번 보고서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중국에서 이거가 적용되어 있는 제품들을 선호를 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유율이 꾸준히 올라갈 수밖에 없고요. 또한 하반기에 아이폰 14 신제품 출시 효과와 그 다음에 스포츠 이벤트를 앞둔 TV 수요의 회복세가 나타날 전망이기 때문에 올해도 8인치, 12인치 파운드리 공급 부족 상황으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어서 DDI 가격은 상당히 견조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LX세미콘을 위해서 LX홀딩스에서 매그나칩 반도체를 인수하려는 지금 발표가 공시가 좀 되었죠. 그렇기 때문에 LX세미콘과 이제 또 협업할 수 있는 기업체들이 굉장히 많아질 것이다 라고 좀 보고 있고, 네, 그리고 긍정적인 흐름이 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수페타시스고요. 1분기 영업이익 같은 경우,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1,405억 원이고요. 영업이익은 189억 원입니다. 컨센서스를 상회를 좀 했습니다. 자, 그리고 고다층 MLB 우호 환경이라고 되어 있는데 MLB 같은 경우에는 다층 회로 기판이라고 합니다. 요즘에 이렇게 다층으로 좀 적층을 하는 그런 반도체가 굉장히 가격도 비싸고 많이 원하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서 강점을 갖고 있는 회사, 반도체 회사들이 굉장히 좋은 주가를 띄고 있습니다. 자, 글로벌 MLB 공급사들의 최근 사업 동향을 보시면 기술 대응이 가능한 업체는 여전히 제한적이고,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생산 capa도 당분간은 제한적일 거기 때문에 수혜를 좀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고, 또 일본 기업과 그다음에 국내 기업 그리고 중국 기업에서도 지금 뭐 철수를 하거나 기판 중심으로 자원을 집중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동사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OEM, 그다음에 ODM향 매출은 200억에 좀 달하고요. 그다음에 글로벌 기업인 구글과 주니퍼 같은 경우에 합산 분기 매출 400억에 육박하는 등, 네, 글로벌 물류 차질 그리고 일부 지역 내 COVID lockdown으로 매크로 이슈에 따라서 리스크가 상존하긴 하지만 고객사 다변화로 기반으로 안전하고로 분기 매출을 달성할 것이다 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DI고요. DI 같은 경우에 DDR5 전환이라는 투자 포인트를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투자 시기가 늦어짐에 따라서 대표적인 수혜 기업인 동사가 주가가 박스권임을 나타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사파이어 래피즈를 출시함에 따라서 서버용 DDR5 수요 점진적으로 증가할 것이다. 그리고 신규 CPU 출시에 맞춰서 DDR5로 전환하려는 공격적인 투자를 단행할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DDR5에 관련된 업체들이 한두 군데 정도 제가 보고서를 통해서 봤었었는데 그 업체들과 지금 말씀드렸던 DI까지도 수혜를 좀 볼 수 있겠다라고 되어 있고, 2차전지 사업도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DIB, 그 다음에 V10 시스템, DI 머티리얼즈를 통해서 장비 사업과 소재 사업을 영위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국내 최대 2차전지 셀 메이커 고객사로 확보함이라고 써져 있는데 아무래도 LG 에너지솔루션이지 않을까 싶고요. 어떠한 장비와 어떠한 소재를 하는지는 각 이제 자회사를 좀 알아봐야지만 좀 알겠지만은 어쨌든 반도체 사이클과 그 다음에 2차전지 사이클을 같이 갖고 있다라는 기업이 DI입니다. 자, 다음은 이제 굉장히 좀 암울하게 좀 봤었던 덕산네오룩스입니다. 덕산네오룩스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이 416억 원이고요. 영업이익이 124억 원입니다. 컨센서스를 여기 또한 상회를 좀 했고요. 원달러 환율 상승과 고객사의 R&D 테스트 물량 증가로 매출이 증가하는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거기에 판관비도 감소를 했고요. 중국 지역 매출도 감소를 하긴 했는데 중국 스마트폰 업체가 수요가 둔화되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감소된 부분들이 있습니다. 결국엔 중국 하나 이슈에 좀 흔들리지 않도록 좀 다변화하는 그런 업체들이 요즘에는 좀 탄탄하게 주가가 유지되지 않나 싶습니다. 자, 2분기 말부터 고객사의 2분기 신제품 출시 및 성수기 효과로 실적이 개선되는 경향이 있고요. 삼성전자 더블폰, 폴더블폰 시리즈 출시량이 50% 이상 증가를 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 애플의 아이폰 14도 예정되어 있어서 삼성 디스플레이 가동률이 상승할 전망이다. 그래서 노트북 업체들이 OLED 채용 확대하고 있는 추세이므로 덕산네오룩스의 2분기 실적 모멘텀은 좀 개선이 될 것이다 라고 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전에 봤었던 거로 봤었을 때 굉장히 좀 안 좋을 거라고 봤었는데 되게 한 달 만에 너무 이게 확 전환이 돼가지고 사실 오히려 조금 더 걱정이 좀 됩니다. 네, 그래서 다음은 이제 차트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X세미콘 일봉입니다. 주봉이고요. 네, 여기서 한번 바닥권은 한번 찍고 올라오긴 했네요. 여기서도 한번 바닥을 찍었었고, 네, LX세미콘도 역시나 뭐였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처럼 굉장히 좋은 기업이니까 무너질 때 매수를 좀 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렸었는데, 사실 그렇게 과감하게 좀 잡을 수는 없는 그런 지금 주가 변동성을 가져가고 있어서, 네, 아무래도 모든 분들이 좀 사기는 좀 어렵지 않았나 싶고요. 기관은 이제 매도세로 전환을 되었고, 이제 기관만 순매수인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실적이 굉장히 좀 잘 나올 것 같다. 그리고 이제 점진적으로 수요도 넓혀져 갈 거고, 또 여러 가지 또 모멘텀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LX세미콘은 이제 당분간은 좀 상승 기조로, 네, 쭉쭉 좀 올라가지 않을까, 네, 생각도 좀 드네요. 네. 그리고 2조 넘는 회사이고 코스닥 상장 기업이고 외국인 33% 정도, 네, 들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수페타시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 네, 그냥 이수에서 들고 있군요. 이수화학이랑도 연결이 좀 돼 있겠죠? 네, 일단 거래량은 뭐 나쁘지는 않은 상황이고요. 네, 뭐 고점 대비해서도 뭐 그렇게 많이 떨어진 것도 아니고 저점 대비해서도 뭐 그렇게 엄청 높이 올라간 건 아닙니다. 오히려 주봉상으로 보시면은 한번 올라간 이후에 네, 바닥을 한번 두 번 찍고 그 다음에 지금 올라갔다가 지금 전고점 위치 부근에서 지금 주가를 형성하고 있다. 주봉상으로 봤었을 땐 네, 그렇게 되어 있고, 와, 월봉상으로도 들어가기가 좀 쉽지는 않죠. 여기 지금 유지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만큼이 언제든지 빠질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 네, 조금, 여기 좀 어렵네요. 우선적으로 이제 외국인이 순 매도 중이고, 그 다음에 기관도 최근에는 이제 대량 매도들이 좀 들어오면서 네, 매도세로 전환을 좀 하였습니다. 네, 그래서 우선 이제 실적이 좀 좋다 이런 얘기들은 좀 있지만 어쨌든 간에 지금 봤었을 때는 차익 실현의 느낌이 막 그렇게 크게 들지는 않고, 주가가 차익 실현했으면 정말 막 무너졌어야 되는데 뭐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일부 물량만 좀 덜어내는 그런 느낌이지 않나 싶고요. 어쨌든 간에 이제 반도체도 투자가 이제 들어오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본다면 나쁘지는 않은 네, 그런 기조라고 좀 보이고 있고, 그 다음에 디아이 쪽. 디아이는 어디가 최대 주주죠? 개인 회사군요. 네, 또 반도체 검사기계고, 지금 외국인 보시면은 매도 중이고 기관도 매도 중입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삼성전자랑도 계약을 좀 하는 것 같은데 거래량이 일단 너무 적습니다. 아까 이수페타시스는 7,000원인데도 불구하고 100만 주가 넘었죠. 근데 지금 여기 거래가 10만 주, 하루에 10만 주밖에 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여타 다른 요일하고 비교해봤을 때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고, 네, 주봉상으로 보셨을 때도 지금 바닥권이긴 합니다만 월봉상으로 봤었을 때 네, 여기 바닥권에 내려오면 언제든지 좀 깨고 내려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없잖아 들기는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부분들도 조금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되지 않나 네, 싶습니다. 그래서 2,500억 정도 되는 회사이고요. 코스피 상장사이긴 하네요. 네, 그래서 재무제표 보시면 그래도 배당도 주고 그러네요, 회사가. 네, 놀랐습니다. 어쨌든 그래도 무너진다면 담아볼 만한 한 종목이긴 합니다. DDR5 쪽도 있고 반도체 그리고 2차전지 사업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여러 부분 쪽으로 봤었을 때 투자는 가능할 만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다음 마지막 기업은 덕산네오룩스입니다. 자, 덕산네오룩스 같은 경우에 여기도 거래가 너무 적죠. 97,300주 정도만 거래가 됐고요. 우선 외국인 순매수 중이고 기관도 순매수 중이기는 합니다만 거래량이 너무 적다라는 거. 그래도 바닥권에서 거래 중이긴 하네요. 네, 그때 떨어진 이후로 사실 아직 상승 기류는 잡아내지 못했고 지금 뭐 2분기 때부터 뭐 올라간다 이런 것들 때문에 뭐 약간 좀 물량 매집을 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일 수도 있기는 합니다. 네, 시가총액 1조가 넘어가는 회사고요. 그래도 네, 코스닥은 이제 49위 정도 되는 회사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네, 뭐 재무표 배당을 좀 안 주는 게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PER도 사실은 타 종목에 비해서 너무 높아요. 그래서 물론 아무리 뭐 애플 뭐 그다음에 삼성전자 뭐 그 뭐죠? 폴더블폰 이런 것도 있고 해서 사실은 뭐 어느 정도 감안하고 매수를 해도 되겠다 싶은 생각도 들다가 또 재무제표로 본다면 또 반대로 생각이 좀 들죠. 이런 회사 과연 투자해도 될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일반인의 입장에서는 이 LX세미콘은 지금 주가가 너무 높고 덕산네오룩스 같은 경우에는 PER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생각보다 주가보다 너무 좋지 않고 현재로서는 이수페타시스 아니면 디아이가 주가가 좀 떨어진 다음에 매수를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네, 이번 보고서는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